자, 안녕하세요. Hyeongjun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역시 이제 to부정사가 아니라 오늘 그 어휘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어휘 요 수업은 여러분 외운다는 생각으로 듣지 마시고 그냥 이제 한번 들어보자. 그냥 즐겁게 그냥 들어보자. 이런 생각으로 듣기 바랍니다. 너무 이제 부담감 가지실 필요 없고요. 부담감 가지라고 만드는 게 아니니까 한번 듣고 이해하시고 아, 요렇게도 어휘를 외울 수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SIM 혹은 SIM이란 뜻이 있는데요. 요 접두어는 뭐냐면 뜻이 함께 혹은 같은이란 뜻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함께 혹은 뭐 같은이란 뜻이에요. 같은, 함께, 같은. 그래서 sympathy 해가지고 동정, 공감이란 뜻입니다. 왜냐면 path 어떤 길 혹은 느끼는 것 이런 뜻이라서 같이 느끼는 것, 즉 동정, 공감이란 뜻으로 해석이 된다는 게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symmetry라는 것은 이제 sim, 즉 같은이란 뜻이죠. 같은이란 뜻이고 met라는 뜻은 met, 크기란 뜻입니다. 따라서 같은 크기, 즉 대칭이란 뜻으로 해석이 된다는 게 기억해 주시고요. depress, de는 아래란 뜻이고요. press는 누르다라는 뜻이죠. 따라서 아래서 아래로 누른다라는 뜻으로 의기, 뭐 의기소침, 뭐 침울 이런 뜻이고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이제 de를 얘기하자면 de는 이제 뜻이 뭐냐면은 아래 라는 뜻입니다. 아래, 아래란 뜻으로 해석이 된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따라서 degrade라고 하면은 낮추다, 떨어지다, grade 등급 자체가 떨어진다라는 거고요. 자, descend라고 하면 내려온다라는 거죠. 자, send는 올라가다요. send는 올라가다. 그렇지만 de가 붙어가지고 내려오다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내려오다라는 뜻으로 쓰이고. 그 다음 despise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e는 아래고요. spy 요 자체는 이제 보다란 뜻이에요. 보다. 따라서 despise 아래로 보다, 즉 업신여기다. 업신여기다. 뭐 이제 깔보다라는 뜻이 되겠죠. 뭐 멸시하다, 뭐 요런 뜻으로 쓰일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ecrease입니다. de는 아래로고요. 자, crease 이제 crease 자체가 뜻이 뭐냐면은 자라다라는 뜻입니다. 자라다. crease라는 뜻은 자라다. decrease 하면 아래로 자라다. 즉 뭐예요? 감소하다. 감소. 혹은 이제 그런 명사로 감소, 동사로는 감소하다라고 쓰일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sub입니다. sub. sub는 역시 똑같은 뜻으로 아래로란 뜻입니다. 아래로. 그렇지만 de랑은 다르네요. de는 약간 뜻은 down이란 뜻이지만 sub는 그냥 under이란 뜻으로 쓰일 수 있다라는 거. 즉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sub는 아래로란 뜻이고 de는 다분히 아래 이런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submarine, submarine 보면 submarine 보시면 이제 marine은 바다죠. 바다. 그리고 sub는 아래죠. 그래서 바다 아래 이런 뜻으로 뭐 잠수함 혹은 해저의 라는 뜻이 있죠. 잠수함으로 많이 알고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 subdue입니다. subdue. 자, subdue 보도록 하겠습니다. due는 뜻이 끌다입니다. 끌다. 따라서 sub는 아래죠. 아래. 아래로 끌다. 어떠한 사람을 아래로 끌어내리고 자기 발밑에 놓다라는 뜻으로 subdue는 정복하고 진입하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suburb, subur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rban은 도시죠. urban 기억하시죠? urban은 도시입니다. 따라서 sub는 도시 아래에 있는 뜻이니까 약간 근교, 뭐 외곽 도시 뭐 이런 식으로 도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네요. 예를 들어 분당 뭐 성남 이런 식 이런 것들을 suburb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다음 under 이란 뜻입니다. under 이 접두어의 뜻은 아래에란 뜻입니다. under 비슷한 뜻이죠. 따라서 undergo 하면은 아래로 가다라는 뜻으로 겪다, 어떠한 일을 다 아래로 겪고 간다. 어떠한 일에 아래로 지나간다. 즉 겪다, 무슨 뭐 경험하다, 경험하다 라고 쓰이고요. 그 다음에 underground라고 하면은 ground는 땅이고 under는 그 아래니까 지하의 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겠고요. 그 다음 underline이라고 그러시면 라인은 선을, 선 혹은 선을 긋다죠. 근데 선을 어디 아래 긋다. 즉 강조하다. 어떤 밑줄 긋다 혹은 강조하다. 강조하다, 밑줄 긋다. 밑줄 긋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undertake라고 발음을 해야 되겠고요. under는 이제 그 뭐뭐 아래라는 뜻으로 똑같고요. take는 역시 여러분이 알고 있던 어떤 대로 가지다, 잡다입니다. 따라서 undertake라고 하면은 어떤 일을 아래에서 딱 잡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어떤 일을 아래서 잡다면은 그 일에 대해서 뭡니까? 어떤 책임을 갖고 그 일을 맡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냥 맡다가 아니라 책임을 갖고 맡다. undertake. 책임을 갖고 맡다. 즉 책임을 갖고 맡는다라는 거는 약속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undertake. 아래를 잡으니까 어떤 일을 책임을 갖고 맡는 것뿐만이 아니라 약속하다까지 쓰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over 가겠습니다. over. 자, over는 뭐 위로란 뜻이고요. 위로 혹은 그걸 넘는다라는 뜻이죠. 따라서 overcome 이라는 뜻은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그 장애물 따위를 넘어서 오다라는 뜻으로 극복하다라는 우리나라 말로 해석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oversea라는 거는 바다를 넘어서 가는 거죠. 따라서 뭡니까? 해외로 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overhead입니다. overhead.
머리 위로란 뜻이죠. 따라서 이제 그냥 말 그대로 머리 위로 뭐 이런 뜻으로 될 수 있겠고요. 그다음 overflow 보겠습니다. flow는 흐르다죠. 흐르다. 따라서 어디를 넘어서 흐르다, 즉 넘치다. 넘치다 혹은 넘쳐 흐르다라고 쓰일 수 있겠고요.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vertake 갑니다. overtake. 자, take 역시 조금 전에 했던 대로 잡답니다. 그렇지만 over는 그 위에서 잡는 거죠. 자, 어쨌든지 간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이 앞을 달려가고 있는데 내가 뒤에서 여러분의 어깨를 위로 잡고 넘어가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따라잡다. 따라잡다. 어깨를 잡고 어깨 위를 잡고 넘어가는 거. 뭐 이런 식의 그런 그 모습을 생각해 주시고 따라잡다 혹은 뭐 덮치다. 뭐 이런 뜻이 쓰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overwork입니다. 자, 일을 하는데 그 일을 넘어서서 더 일을 한다. 즉 과로하다. 과로하다, 즉 과하게 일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고요. 자, super 이란 뜻은 위로라는 거죠. 자, superficial, 자, fic, fic라고 하면은 약간 의미가 뭐냐면 약간 표면, 약간 face, 얼굴 뭐 이런 뜻이란 말입니다. 따라서 superficial이라고 하면은 그냥 얼굴 위로 그냥 표면적으로 어떠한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어떠한 표면적으로 뭐 이런 뜻의 피상적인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겠고요. 그 다음 superfluous, 역시 super는 뭐뭐 위로란 뜻이고요. fluous는 flow 뜻은 flow란 뜻이랑 같습니다. 어디 흐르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 자체가 형용사가 이제 형용사적으로 쓰여가지고 ous가 붙었으니까 어디 위로 흐르다라는 뜻을 어디 그러니까 어디 넘쳐서 흐르고 어디 위로 흐르다라는 뜻으로 여분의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분의, 여분의. 그 다음에 supreme, supreme이라는 건 SUPR까지는 뜻이 뭐냐면 이제 여기 뭐뭐 위로라는 뜻이죠. 뭐뭐 위에, 뭐뭐 위로라는 뜻인데 supreme이라고 하면은 약간 최고의, 뭐 최상의란 뜻입니다. 뭐 똑같이 뭐 최고의, 최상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surplus. 자, sur은 역시 위에란 뜻인데 sur 근데 plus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더하기죠. 어떠한 거에 더하고 뭐 이런 건데 sur 더하는 걸 뛰어넘는다. 따라서 요 뜻은 뭐냐면은 과잉. 과잉이라는 거, 너무 이제 넘치는 거, 이런 걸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surface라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ace 역시 얼굴이죠. 요건 직접적으로 얼굴 나타내고 sur 그 얼굴 위에라는 뜻이죠. 따라서 얼굴 위에, 즉 무슨 말입니까? 표면. 표면. 알겠습니까? 어떠한 그런 뭐 지구의 얼굴은 뭐가 될, 뭐 혜성의 얼굴, 뭐 무슨 달의 얼굴은 그 땅이 되겠죠. 땅의 위 surface, surface라고 발음을 하셔가지고 그 다시 한번 이제 달의 표면, 그 얼굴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 약간 표면, 그 딱딱한 그게 되겠죠? 따라서 그 위, 즉 그래서 달의 표면, the surface of moon 하면은 달의 표면 뭐 이런 식으로 쓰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surmount 보도록 하겠습니다. mount는 오르다라는 거예요. 오르다. 그래서 이제 mountain이 되는 거죠. 산이. 따라서 mount는 오르다인데 그 오르는 걸 그 위로 오르는 거예요. 위로 오르는 거. 따라서 그걸 위로 오르는 거니까 즉 뭐예요? 정복하다라는 거죠. 정복하다. Surmount 정복하다. mount는 오르다라는 건데 어떠한 거 위에 오르다라는 뜻으로 이제 정복하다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그 다음 surpass라고 surpass는 뜻이 뭐냐면은 sur은 위로고요. pass는 지나가다죠. 맞습니까? 따라서 어떠한 거를 위로 뛰어넘어서 이제 지나가다. 위로 지나가자. 즉 어떠한 걸 넘어서다. 어떠한 누구를 넘어서다 혹은 초과하다, 능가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Up은 위죠. 위. 단순히 다 알고 있을 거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Upset입니다. 자, 그러면은 set은 뭐 어떠한 걸 세팅하다, 놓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upset, 즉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자, 위로 어떠한 거를 다 뒤집어서 다시 세팅하다. 즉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upset이라고 하면은 set은 놓다인데 어떠한 걸 위로 놓는 겁니다. 그래서 위로 어떠한 걸 뒤집어서 놓다. 그러니까 상이 있으면은 상 아랫부분을 위로 뒤집어서 놓다라는 뜻으로 이제 그런 뉘앙스로 해석을 하셔야 돼서 뒤엎다 혹은 상하게 하다, 화나다라는 뜻입니다. 뒤엎다, 상하게, 기분 등을 상하게, 화나다, 화나게 하다, 화나게 하다라고 해석해 주셔야 되고요. Upright 보도록 하겠습니다. Upright. 자, up은 역시 똑같이 뭐뭐 위로란 뜻이고요. right는 뭡니까? 위, 올바른 뭐 이런 뜻이죠. 정직한. 따라서 upright 보시면은 위로 곧게 이제 정직한 거예요. 따라서 이것은 이제 올바른 혹은 똑바른, 정직한, 뭐 정직한 뭐 이런 뜻으로 올바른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겠고요. Uphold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위에 이제 어떠한 걸 위로 hold 지지하는 겁니다. hold 이렇게 붙잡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이제 내가 여러분이 내 위에 있으면 내가 여러분의 그 엉덩이에 손을 대고 이제 여러분을 이렇게 위로 들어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따라서 이거는 지지하다, 지지하다, 보호해 주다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in이라는 건 안이라는 뜻이죠. 따라서 안으로 들어온다라는 뜻으로 income이라는 뜻으로 수입, income. 자, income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이죠. 문. 문 안입니다. 따라서 실내의 란 뜻이고요. 실내, 문 안쪽은 실내죠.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lame이란 뜻은 이제 불꽃이란 뜻은 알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inflame이란 뜻은 뭐 불을 안에 붙이다, 불을 안에 뭐 내다, 뭐 요런 뜻으로 해석이 돼가지고 해석 자체를 어떻게 하냐면은 뭐 inflame이라 그러면 어떠한 것을 이제 불을 붙이는 거. 예를 들어 약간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난로 안에 이렇게 성냥을 딱 넣어가지고 불을 붙이는 거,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불을 붙이다 혹은 어떠한 사람의 약간 이렇게 사람한테 쓰이면은 어떠한 사람의 그 마음속에 이렇게 약간 불씨를 지피는 거예요. 따라서 어떠한 사람을 되게 격렬하게 하다. 격렬하게 하다. 어떠한 일 자체를 굉장히 inflame, 어떠한 되게 무슨 자극적으로 만들다 혹은 되게 막 뭐지, 뭐라 그래야 될까요? 왕성하게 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input이라고 해석이 되면 안에다가 놓다라는 거죠. 따라서 투입하고 입력하는 그런 투입하고 입력하다 이런 뜻의 뉘앙스가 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insight입니다. sight는 이제 보다라는 뜻이죠. 보다. 따라서 안을 보는 거, 어떠한 사람의 마음을 보는 거에 따라서 통찰력, 통찰력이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고요. 자, invade, invade라고 invade의 한번 뜻을 알아보게 되면은 vade는 뜻이 뭐냐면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요? 가다라는 뜻입니다. 가다, 가다라는 뜻인데 invade라고 해요. in은 안으로 가는 거예요. 즉 어떠한 그런 뭐라 그래야 될까요? 국경 안으로 침투해 가다. 따라서 이 해석이 뭐냐면 침입, 침공하다. 침입, 침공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 imprison, imprison입니다. imprison. 자, imprison 보시면은 간단하죠. im이 약간 in의 변형 형태예요. 따라서 im이지만 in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 prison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되냐면은 감옥 안으로 넣다, 즉 투옥시키다 혹은 투옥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어휘 강의 끝냈고요. 자, 다음 주에 3일차 어휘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쭉 들으시고요. 이해가 안 되거나 왜 이렇게 되나요? 라고 생각이 되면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